믿음, 소망, 사랑 가득 Happy birthday
안녕하세요, 루아흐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아흐에서 알토 파트를 맡고 있는 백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아흐에서 개그와 유머를 담당하는 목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아흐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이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아흐에서 I와 J를 맡고 있는 오혜주입니다.
어, 일단 저희가 오디션을 지원하게 된 계기가 뭔가 우리가 이 오디션을 나가서 어떤 특정한 결과를 얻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지원을 했다기보다는 이 지원할 수 있는 오디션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되게 큰 감사였고 그것 자체가 기회였거든요. 이게 저희가 지금 사는 지역도 다 다르고 섬기고 있는 예배나 교회도 다 다르고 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환경도 다르고 뭐 어떤 친구는 가정이 있고 아이를 기르고 누구는 직장이 있고 이렇게 너무나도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환경이나 연습할 수 있는 상황도 다 다르다 보니까 뭔가 우리가 이 오디션에 나가서 우리가 일 등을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지원했다기보다는 우리가 간신히 모여서 같이 카페에서 얘기 나누고 있는데 어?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네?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인드로 지원한 게 좀 더 컸어서 이렇게 오디션에 거창한 이런 동기를 가지고 지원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희의 모임 자체가 너무 하나님을 사랑하고 노래를 사랑해서 같이 모여 있는데 이 기회가 저희 쪽에 찾아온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굉장히 얼떨떨했습니다. 저희가 그 서로 사는 지역도 다르고 교회도 다르고 이제 어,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너무 다르다 보니까 모여있는 것 자체가 되게 은혜였어요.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어, 일단 합격한 것 자체가 되게 어, 얼떨떨하기도 하면서 어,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 우리가 모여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다 느꼈던 시간입니다. 어, 저희가 모인 거는 사실 어, 저랑 언니랑 같은 이제 팀을 하고 있었는데 언니의 가게에서 제가 또 근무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을 하고 있다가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를 만났는데 이렇게 셋이 찬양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근데 이 찬양하는 게 너무 재밌으니까 또 언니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 다은 언니와 지은 언니가 너무 잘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주고 또 그걸 계기로 모이게 되었어요. 근데 모여서 첫날 찬양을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저희가 예선 이 차 때 불렀던 여호와 이레를 처음으로 불렀었는데 그때 굉장히 감사하다. <laughs> 우리 잘 만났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뱃속에서부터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네, 감사하게 다니고 있고요.
저는 아버지가 목회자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목회자의 딸로 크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지만 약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정말 제 신앙생활을 시작한 거는 이십 대 후반이 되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이십 대가 돼서 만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목회를 하신 목사님이시잖아요.
네.
사실 목회자의 자녀로 산다는 게 좀 힘들었던 점? 하지만 뭐.
어. 네, 저희 아버지가 이제 목회를 하시는데, 어, 이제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전도사 사역을 하셨으니까 정말 한평생 목회를 하셨는데 그 많고 많은 개척교회 목회자 중 한 분이세요. 아직 이제 개척하신 지 이십 년이 넘으셔서 좀 이제 좀 부흥할 법도 한데 안 됐더라고요, 아직. 그런데 이 사실 그 정말 그냥 개척교회 목회자의 딸로서 크면서 가장 어려웠던 건 그냥 재정적인 거였던 것 같아요. 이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던 설교와 나의 삶의 괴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실 때 이 하늘 소망을 품고 지금 금과 은이 나에게 없어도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나의 삶에 대한 괴리가 되게 저는 많이 커가면서 그게 제 신앙생활을 조금 방해하던 요소가 아니었을까, 목회자의 딸로서. 그런 정말 감사하게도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아직까지 그 목회 현장을 지키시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 작은 교회를 지키고 섬기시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저의 신앙을 갖고, 사실 지금은 그 큰 교회에서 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저희 부모님이 하셨던 그 신앙의 유산이 저에게 남아서 제가 또 이 한국교회를 섬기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엄마 뱃속에서부터 다녔다고 하는데 감사하게도 그 발걸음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 이십 대 후반 돼서, 중후반 돼서, 음, 집에 있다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집에 있는데 하나님 믿지도 않는데 집에서 저도 모르게 기도를 하게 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하나님 계시면 살려달라고, 그 남들이 말하는 이제 하나님 계시면 정말 살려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는데 동문서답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 왜 노래하는 줄 아니? 이런 질문이 느껴지니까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믿어지고, 그 후부터 교회를 바로 간 건 아니고 한 이 주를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그 이 주 동안은 하나님 너무 만나서 기쁘고 하나님 계시는구나 이런 것도 다 믿어지는데, 어, 한 이 주를 버티다가 음, 교회 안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laughs> 마음이 생겨서 그 후로 교회 가게 됐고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했어요.
저는 사실 초등학생 때까지의 기억은 별로 없고 그냥 마냥 해맑았던 것 같아요. 중학생 때 근데 전 사람을 너무 좋아했어서 친구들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서 근데 매년 중일, 중이, 중삼 모든 그 <laughs> 삼 년 동안 친구 때문에 힘들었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이 세상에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게 있구나를 깨닫고 그 상태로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갔는데 이제 고, 교회 고등부 선생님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삼 년을 이제 계속 같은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이 두 분이셨는데 언니 선생님, 동생 선생님이셨는데 그 두 선생님이 어 약간 삼 년 동안 아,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구나를 삼 년 동안 계속 보여주셔가지고 음, 되게 고등학교 삼 학년은 입시도 별로 안 힘들고 그냥 그 사랑이 너무 행복해서 그래서 그렇게 삼 년 보내고 재수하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 같아요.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수련회에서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한 명 한 명 발을 씻겨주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 선생님이 발에 얼굴을 묻고 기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해주나. 그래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날 너무 사랑하는구나, 이 선생님이. 어, 그렇다면 성경에는 나를 너무 사랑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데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데 그 사랑은 얼마나 큰 걸까? 라고 생각이 들면서 우와, 너무 크다. 상상도 할 수 없구나, 내가. 인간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겨울 수련회 때 주님을 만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늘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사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 그 하나하나가 다 배움 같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아, 하나님이 나에게 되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어, 많은 순간들이 있었구나 하며 컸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모님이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목회자의 자녀로 크기는 했는데 이게 참 이 피케이들, 엠케이들이 힘든 점이 피케이나 엠케이라고 해서 하나님을 똑같이 목사님만큼 사랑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사실 하나님을 스무 살 넘어서 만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그냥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갔던 교회였고, 섬기라고 하니까 섬겼던 서-, 섬김이었고 반주였고 찬양이었는데, 이제 대학교 가서 제가 교환학생을 갔거든요. 되게 정말 없는 형편이었지만 제가 로망이었어가지고 그 미국 생활이, 그 갔던 미국에서 그 패션 컨퍼런스라는 큰 집회가 있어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고, 그때 하나님이 이 찬양에 대한 소망을 저한테 크게 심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정말 가진 것도 없었고 돈도 없어서 그때 미국에서 너무 가난해가지고 다른 애들은 막 동부 여행 가고 막 New Year's 이런 거 보러 가고 이럴 때 저는 혼자 기숙사에서 이렇게 초콜릿 한 팩 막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까먹고 막 그렇게 아, 연명했던 그런 정말 힘든 삶이었었는데, 그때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 힘든 삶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 힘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다 계획이 있어서 나를 일로 불러주셨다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나서 어, 한국에 오면은 좀 제 삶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대학 생활도 그렇고 그때가 이제 고-, 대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될 때였으니까 이제 취준도 잘 될 것 같고, 그런데 참 이제 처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면 맞는 가장 첫 번째 그 어려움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제가 신앙적으로 독립을 해야, 해야겠다고 이제 결단을 했던 게 이제 이십 대 후반이었고, 딱 서른 살이 되면서 어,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이제 신앙적으로 독립을 하고 하나님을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영적 훈련을 받으면서, 어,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을 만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어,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어, 그리고 교회에서 부서 찬양팀도 섬기고 대예배 찬양팀도 섬기고, 또 이제, 어, 그 외부 찬양팀 요르단 리버라고 있어요. <laughs> 저희 찬양팀도 섬기고, 어, 이렇게 하면서 지금은 정말 많은 섬김을 하고 있지만 그 섬김을 통해서 정말 예전에 이제 부모님 교회에서 했었을 때는 이제 그게 부모님 교회여서 잘못된 게 아니라 그땐 제가 왜 섬기는지 모르고 했으니까 그때는 뭔가 제 거를 뺏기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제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하는 이 모든 고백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저에게 넘치는 에너지를 채워주시고 매일매일 살아갈 힘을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어, 교회 굉장히 친구 만나러 잘 다니고 너무 좋아하고 재밌고 그냥 거의 뭐 집같이 다닌 그런 교회고 좀 많이 옮겼어요, 교회를. 그래서 교회 옮기는 것에 대해서도 그냥, 그냥 옮기면 옮기는 거고 하면서 이렇게 쭉 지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굉장히 강했습니다. 내가 어, 예수님을 만나는 게 도대체 뭘까? 어, 주변에서 다 만났다고 하는데 왜 나만 안 만나지지? 라는 생각이 굉장히 조금 강하게 있었고, 그런데 제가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서 어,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를 그냥 알려주셨어요. 뭔가 발가벗겨진 느낌이랄까? 뭔가 제, 제 인생을 제가 알아서 이끌어갈 수 있고 음, 주도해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내가 아, 이렇게 이끌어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봐주고 계셨구나. 내가 이 시간, 그러니까 하나님을 진짜 이제 만나게 될 시간까지 오기까지 하나님이 날 기다려주셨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고, 어쨌든 아이가 나오고 조금 아파, 아팠다고 해야 되나요? 그냥 이제 황달도 <laughs> 누구나 다 있다고 하는데 황달도 있고 심장에서 잡음소리도 난다 그래가지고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봤는데 이사야 말씀에 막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막, 막 이렇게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막 이제 막 혼내시기도 하고 화를 내신 장면과 슬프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처음에 그냥 이 말씀이 그냥 이 세상이 악하고 이러니까 하나님이 슬프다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날 다시 읽는데 그 완악하고 정말 말 안 듣고 하나님이 슬퍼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저라는 사실을 알려주셨거든요. 그때서야 제가 진짜 죄인이구나를 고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죄인임을 고백을 하고 두 손 두 발 다 들었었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이 아이를 선물로 주셨는데 저는 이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하나님이 어, 다 이끌어 가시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고, 나는 그냥 어, 하나님이 이 아이를 만나게끔 연결하는 통로가 되는 역할이구나. 그래서 저는 그날 바로 이제 아이를 하나님한테 드리면서 제 모든 걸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 완전 알게 되고, 그리고 저는 그날 죽었었죠. <laughs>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저의 다시 이제 태어난 영적인 생, 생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영적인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됐고, 그 이후로도 지금 이제 계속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 저희에게 있어서 찬양은 좀 저희 팀 이름이랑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 팀 이름 루아흐가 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지으실 때 불어 넣으셨던 그 숨, 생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에게 찬양은 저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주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어, 그런 삶의 고백들이 바로 찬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숨쉬는 모든 순간마다 기뻐하면서 부르는 것들이 찬양이고 저희의 고백인 것 같아요.
누가 지었어요, 팀 이름?
막내.
아마도.
어, 맞아. 막내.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루아흐를 생각하기 전에 예전에 언니랑 둘이 언니 차를 타고 이렇게 가면서 어떻게 보면 숨을 쉬는 것조차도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숨을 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될 수도 있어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오.
저군요.
네.
오, 축하합니다.
언니입니다.
장명왕. <laughs>
근데 그걸 생각하고 말을 한 건 아닌데 그냥 한 명 한
음.
연결이 됐구나.
명이 어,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장점 많죠. 일단 너무 재밌고요. 너무 웃기고요. <laughs> 너무 다 서로를 배려하는 게 너무 느껴져서 일단 너무 사랑스러운 이 공동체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제가 작년 초에 성대 수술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성대 수술의 부작용인지 후유증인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성대가 굳어가지고 컨트롤이 좀 잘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목으로 만약에 제가 개인으로 나왔다고 하면 전 아마 저 스스로의 자괴감이나 이런 자존, 그런 낮은 자신감 때문에 그 삑사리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걸로 아예 못 나왔을 것 같은데 이제 같이 팀으로 하니까 서로의 부족한 부분, 이제 소프라노를 정말 잘하는 친구거든요. 소프라노를 잘하고 메인에서 짱짱하게 채워주고 밑에서 짱짱하게 채우고 저는 이제 어디 빈 공간을 차, 찾아가는 이렇게 같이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있어서 이렇게 팀 활동을 하는 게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내일 이제 본선을 나가게 되는데, 어, 사실 저희가 뭐 엄청나게 거창한 각오를 가지고 본선을 이렇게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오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상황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이것 자체가 정말 기적이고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서 찬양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이기 때문에 어, 저희는 정말 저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기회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내일 그 자리에서 저희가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만 자랑하고 저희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정말 그 자리 순간순간을 감사로 즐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저희 화이팅하고 마무리해볼까요? 셀라싱어즈 화이팅! 루아흐 화이팅! 본선에서 만나요!